자요, 법률의 규정을 보세요. 법률의 규정이요. 자, 법률의 규정에 의한 물권 변동을 보면요, 이것도 시험에 잘 나와. 왜냐하면 법률의 규정은 되게 많아요. 지금 우리가 그러니까 여러분요, 둘 중 하나를 명확하게 암기해야 돼. 법률행위든지 법률의 규정이든지. 그런데 법률행위를 암기하는 게 더 빨라. 알겠죠? 법률행위는 뭐다? 법률행위. 법률행위가 뭐가 있다? 매매, 교환, 증여, 예약, 완결권 행사. 이거잖아요. 물론 점유취득 시도 뭐가 있어야 돼? 등기가 있어야 되지만 일단 일단 뭐다? 그것은 등기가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소유, 부동, 소유권 이전, 소유권 이전에 관한 판결, 화해조서, 조정 다 무조건 뭐가 있어야 돼? 등기가 있어야 돼. 이것만 정확하게 딱 알고 있으면 그 중에서 무조건 하나 나와. 알겠죠? 그래서 지금 법률의 규정이잖아요. 자, 그럼 법률의 규정을 한번 볼까요? 법, 아, 법률의 규정을 한번 볼까요? 여기 백팔십칠 조죠? 자, 법조문으로 봐봐. 뭐라고 되어 있나? 상속이죠? 상속뿐만 아니라 뭐도? 포괄유종, 합병. 포괄유종, 합병. 상속은 봐봐. 근데 예전에는, 예전에는 그냥 이렇게만 나왔단 말이에요. 근데 요즘은 그렇게 나온 것이 아니고 상속의 경우는 언제요? 피상속인의 뭔지 사망시, 사망시 이렇게, 사망시 이렇게. 알죠? 합병시 이 말이고, 공용징수하고 수용이죠? 수용은요, 보상금 지급이죠. 보상금 지급을 정지 조건으로 해서 수용시. 그래서 협의 수용은 수용시요. 그 다음에 재결시 이렇게요. 형성 판결은요, 판결 확정시, 판결 확정시요. 경매나 공매는요, 뭐죠? 매각대금 완납시, 매각대금 완납시 이렇게요. 이 말이 중요하다 이 말이죠. 그래서 예전에는 그냥 이것을 상속, 포괄유증, 상속, 아니요, 포괄유증, 그 다음에 회사 합병, 그 다음에 공용징수 수용, 그 다음에요 여기 형성 판결, 경매나 공경매 이렇게만 딱 나왔는데 지금의 문제들은 다 어떻게 나온다? 경매에 의해서 소유권을 취득한 것은 언제? 매각대금 완납시. 그 다음에 판결은 형성 판결 확정시. 이행 판결은요, 등기를 해야죠. 등기시. 다르죠 말이. 그 다음에 회사의 합병, 이렇게 합병시죠. 기타 법률 규정이죠. 법률의 규정을 말한다. 법정이죠. 법정. 첫 번째가 신축. 그 다음에 법정지상권, 법정. 그 다음에 법정갱신할 때 법정, 법정. 그래서 여러분 전세권에 있어서 건물 전세권에 의한 법정 갱신 있죠? 법정. 법정지상권 뭐가 있죠? 대표적인 법정지상권이 뭐가 있어? 분묘 기지권, 분묘 기지권. 다른 시험에는 희한하게 시험에 안 나왔는데 우리만 시험에 나왔어. 이때 분묘 기지권은 등기를 한다 안 한다? 안 하죠. 뭐만 있으면 된다? 봉분만 있으면 된다. 봉분 이렇게. 전세권의 법정 갱신할 때 법정 등기 없이, 등기 없이 이렇게. 그래서 이런 것이 이제 법률의 규정이고요. 그 다음에 부동산에 관한 물권에 뭐만요? 취득. 취득할 때만 등기를 요하지 않는다 이 말이죠. 취득할 때만.
아니 그러면은 뭐를 할 때는요? 처분, 처분. 처분을 할 때는 뭐를 해야지? 등기를 해야지. 등기를 하고 처분하라 이 말이죠. 그럼 여기서 문제가 뭐죠? 만약에 등기 없이 처분하면 어떨까? 등기 없이 처분하면. 내가 신축자인데요. 신축했는데 내가요, 갑이 을한테 팔았어, 집을요. 그럼 둘이 계약을 했잖아요. 계약을 했는데 집을 넘겨줬는데요. 아직 등기를 안 해준 거예요. 등기 안 해줬지만 나는 등기 없이 소유자지만 을은요, 매수인은 등기 없으면 소유자다 아니다? 아니죠. 그러면 물권 변동이 일어난다, 일어나지 않는다? 일어나지 않죠. 그러니까 이거 봐봐요. 등기하자면 물권적 효력은 무효이나. 알겠죠? 소유권은 변동되지 않는다 이 말이죠. 그런데 두 사람 간에 뭐는 인정된다? 계약, 계약, 계약을 뭐란다? 채권적 효력. 이것은 뭐다? 다른 말로 계약은 유효이다, 무효이다? 유효이다. 계약은 유효이다. 계약. 계약은 유효다 이 말이죠. 계약은 무슨 말인지 알겠죠? 뭐는 유효이다? 계약은 유효이다. 그래서 계약은 유효가 된다. 이렇게. 좀 이해됐나요? 이것을 뭐라 한다? 백팔십칠 조다. 이렇게. 백팔십칠 이렇게. 이해됐죠 지금? 그래서 먼저 이걸 먼저 하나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이해를 했잖아요. 그럼 여기에서 이제 이게 아닌 것들이 있잖아요. 이건 아닌 것들. 그러니까 이것만 우리가 가지고 이제 볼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것 말고도 이제 법률의 규정에 의한 것이 있단 말이죠. 이때 판결은 형성 판결인데 형성 판결은 공유물 분할 청구 소송이죠. 공유물 분할이 조정이 이루어지면 뭐를 해야 된다? 등기를 해야 된다고 그랬죠. 그럼 여기서 이제 우리가 이제 이것 말고 이것 말고 이것 말고 볼 수 있는 것은 뭐냐? 용익물권이요. 용익물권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담보물권이 있고요. 그 다음에 무효 취소 해제. 무효 취소 해제가 있어요. 자, 그러면 이 세 가지는 이제 봐야 되는데요. 다른 것은 거의 대부분 여기서 시험에 나와요. 근데 이것도 이제 시험에 나올 수 있단 말이죠. 무효 취소 해제가 되면 뭘 한다? 소급해서 무효가 돼요. 소급해서 무효가 되고요. 소유권은요. 소유권은 뭐 없이? 등기 없이. 등기 없이 누구한테요? 매도인에게 뭘 한다? 복귀를 해요. 그래서 매도인에게 복귀를 해요. 뭐 없이? 등기 없이 복귀를 해요. 등기 없이 복귀한다. 소유권이. 등기 없이가 몇 조다? 백팔십칠 조. 그 다음에 매수인 앞으로 되어 있는, 매수인 앞으로 되어 있는 등기를 말소해야 되잖아요. 그럼 소유자는 누구죠? 매도인이고 매수인은 더 이상 소유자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매도인이 소유자로서 등기의 말소를 청구하잖아요. 그러니까 매도인은 소유자로서, 소유자는 채권이다 물권이다? 물권이다. 물권자로서 말소를 청구하죠. 물권적 청구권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담보 물권에서는요, 피담보 채권이요.
피담보 채권이 뭐란다? 소멸하죠? 피담보 채권이 소멸하죠? 그럼요, 저당권은요, 저당권은 뭐 없이요? 말소 등기 없이, 말소 등기 없이 당연히 뭐가 된다? 소멸하죠? 당연히 소멸해요. 말소 등기 없이, 말소 등기 없이, 이 말이 중요해요. 여기 용익 물권이죠. 용익이요. 사용하고 수익하잖아요. 용익권은요, 존속기간이 뭐가 되죠? 만료가 되죠. 만료. 전세권은요, 그럼 뭐 없이요? 말소 등기 없이, 말소 등기 없이 당연히 뭐가 된다? 소멸한다. 이렇게 말소 등기 없이 당연히 소멸해요. 당연히 소멸해요. 말소 등기 없이요. 저당권도요, 말소 등기 없이요. 당연히 소멸한다. 이런 말이죠. 그럼 지금 무슨 말인지 이해되셨나요? 그럼 별것도 아니죠. 그래서 말소 등기 없이 이렇게 됐죠. 그러니까 이제 이것하고 여기하고 여기만 이렇게 보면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이게, 이게 백팔십칠 조, 백팔십칠 조 그러니까 암기할 게 좀 있죠. 좀 있는데 우리가 이제 용익물권은 용익물권은 용익이라고 나오지 않고 지상권 또는 전세권이 나올 거예요. 지상권의 존속기간이 만료되면, 전세권의 존속기간이 만료되면 말소 등기 없이 당연 소멸이에요. 그 다음에 저당권에서 피담보 채권이 소멸하면 말소 등기 없이 저당권은 당연히 소멸해요. 무효나 취소나 해제가 되죠. 그럼 소급해서 무효가 되니까요. 매수인 앞으로 되어 있는 등기가 누가 등기는 무효가 되고요. 소유권은 즉시로 누구에게 복귀한다? 매도인에게 복귀해요. 이때 즉시로 복귀한다는 말은 등기를 한다 안 한다? 안 해도 된다 이런 말이에요. 아시겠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있는 거죠. 상속, 공용징수, 형성판결, 경매, 법정, 법정, 법정지상권, 법정갱신, 법정저당권, 법정, 법정, 법정. 그 다음에 건물의 신축, 등기한다 안 한다? 안 한다. 이것만 암기하면 되는 거잖아요. 됐죠? 자, 상속 등 나왔네요. 피상속인의 사망, 사망이 됐죠? 사망으로 인한 소유권 귀속은요, 등기한다 안 한다? 안 하죠? 합병, 합병에 의한 경우 등기한다 안 한다? 안 하죠? 그래서 사망, 합병, 포괄, 유증. 합병은요, 합병 등기할 때고요. 여기 사, 사망, 상속은요, 상속은 피상속이 뭐 할 때? 사망할 때, 사망할 때, 뭐 없이? 등기 없이, 등기 없이. 알겠죠? 효력이 발생한다. 그래서 등기 없이, 그게 중요하죠? 자, 그 다음에요. 지상권을 상속으로, 지상권이 뭐고, 지상권은 재산권이니까 상속할 수 있죠. 상속, 등기한다, 안 한다? 안 한다. 언제, 언제? 등기 없이 언제? 피상속인 사망시, 사망시, 이렇게. 그 다음에 오십 번 상속인은 뭐 없이? 등기 없이, 등기 없이 소유권을 뭐 한다? 취득한다. 백팔십칠 조 등기 없이.
상속인은 피상속인의 사망과 더불어 상속재산인 부동산에 대해서 뭐 없이? 등기 없이, 등기 없이. 지금 계속 지금 상속이 지금 몇 번 나왔죠, 지금? 여기 봐봐. 지금 계속 지금 뭐죠? 계속 이게 지금 다 상속이잖아요. 십사에 나왔죠? 여기요, 이십이에 이십사에 나왔죠? 삼십일에 나왔죠? 지금요. 알겠죠? 여기도요, 이십에 이십육에 나왔죠? 그러니까요, 상속이랑 계속 시험이 나왔다. 이걸 알 수 있잖아요. 하나인데 여러 가지 형태로 해가지고 약간 약간 표현력이 다르니까 그냥 해놓은 거란 말이죠. 그 다음에 공용징수 수용이죠. 수용. 수용은요, 뭐가 중요하냐? 옛날에는 수용도 등기 없이란 말이 중요한데 수용은 반드시 보상금을 지급하든지 공탁을 해야 돼. 그러면 수용은 수용 재결 시에 소급해서 등기 없이 소유권을 취득하는 거예요. 한번 볼까요? 지자체가 토지를 수용하고, 여기 봐봐, 중요한 것은 보상금을 뭘 해야 된다고? 지급이란 말이 중요해. 그러면 뭐 없이? 등기 없이. 알겠죠? 재결 시에 소유권을 취득한다. 이렇게. 갑의 저당권이 설정된 을의 토지가 뭐가 됐어? 수용. 수용됐죠? 반드시 뭐를 해야 돼? 보상금이 지급이나 뭐가 돼야 돼? 공탁이 돼야 돼. 공탁되지 않더라도 않더라도 틀렸어. 알겠죠? 공탁이 되지 않으면은 이 사람은 원칙적으로 지금 소유권을 취득한다 못한다? 못한다 이 말이죠. 아시겠죠? 못한다 이렇게. 무슨 판결? 형성. 형성 뭐다? 뭐에 관한 판결이다? 형성권. 형성권은 뭐가 있다? 공유물 분할 청구권. 청구권 앞에 무슨 말이 있어야? 매수, 분할, 증감, 소멸. 매수, 분할, 증감, 소멸. 알겠죠? 자, 공유토지 분할 판결이 확정된 때는 분할 등기를 해야, 분할 등기를 해야 오엑스, X. 등기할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 여기 공유토지 분할이란 말이 뭐다? 공유물 분할 청구권이죠? 형성권이죠? 형성권에 의한 판결을 무슨 판결을 한다? 형성판결이죠. 형성판결은 등기를 요한다, 요하지 않는다, 요하지 아니한다. 이렇게. 자, 경매 등이죠. 을의 건물을 갑이 경락받아 경락대금은 완납했으나, 그렇게 돼 있나요? 경락대금을 완납했죠? 완납하면 뭐 없이? 등기 없이, 등기 없이. 이전 등기는 경료받지 못해도, 경료받지 못해도 소유권은 누가 을이 갑이 경락받았죠? 소유권은 누구한테 있다? 갑에게 있다. 소유권은 누구한테 있다? 갑에게 있다. 이렇게. 육십오 번. 민사집행법상 경매의 매수인은 그렇게 돼 있나요? 무슨 매수인? 경매. 경매의 매수인은 뭐 없이? 등기 없이. 매수했단 말은 그것은 경락대금을 완납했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등기 없이 소유권을 취득할 수 있다.
강제경매죠. 똑같죠. 경매도. 강제경매로 인한 관습상 법정지상권을 법률행위에 의해서, 아, 이건 다르죠. 이건 달라. 지금요, 경매로 인해서, 경매. 경매로 인해서 법정지상권이죠. 법정지상권은 이것은 등기한다, 안 한다? 등기하지 않죠. 어? 등기하지 않는데 이것을 법률행위로 양도한단 말이 무슨 말이야? 법률행위로 양도한단 말이 뭐예요? 어, 처분한다 이 말이잖아요. 아까 우리 뭐라고 했어? 백팔십칠 조에서요. 취득할 때는 뭐 하지 않는다? 등기하지 않죠. 뭘 하려면? 처분하려면 뭐가 있어야 돼? 등기가 있어. 처분하려면. 그래서 법률행위로 양도한다. 법률행위는 매매나, 매매로 하죠. 매매. 매매로 양도하려면 뭐가 있어야 돼? 등기가 있어야 돼. 등기가 없으면 그럼 어떻게? 등기 없으면. 등기 없으면 물권행위는 효력이 있어 없어? 물권행위는 효력이 아까 우리 무효라고 했잖아요. 무슨 행위는? 채권행위는 효력이 있다 없다? 있다. 이렇게. 알겠죠? 계약 자체는 인정한다. 이런 말이죠. 그러니까 취득할 때는 등기하지 않아도 되지만 양도한다고 하는 것은 처분한다 이 말이잖아요. 판다. 그때는 뭐가 있어야 된다? 등기가 있어야 된다. 이런 말이죠. 등기 이렇게. 자, 육십칠 번이죠. 경매로 인한 부동산 소유권의 취득 시기는 경매가 됐네. 경매. 언제요? 매각대금 완납 시. 매각대금 완납하면 등기한다 안 한다? 명 완납한 때죠? 플러스 뭐 없이? 등기 없이. 등기 없이 취득한다. 이렇게. 자, 법정이란 말이 나왔죠. 법정. 법정. 한번 볼까요? 건물 소유자의 법정 지상권 취득. 법정. 법정을 취득할 때는 등기한다 안 한다? 안 한다. 그런데 취득한 것을 뭘 하려면? 처분. 처분하려면 먼저 뭘 해야 된다? 등기를 해야 된다. 이 말이죠. 등기가 없으면 물권 행위는 효력이 있다 없다? 없지만 채권 행위는 효력이 있다 없다? 있다. 이렇게 있다. 관습상 법정이죠. 법정. 관습상 법정지상권 대표적인 게 뭐라고? 분묘기지권. 알겠죠? 분묘기지권은 등기한다 안 한다? 등기 없이, 등기 없이 이렇게. 알겠죠? 뭐 없이? 등기 없이 이렇게. 등기 없이 이렇게. 여기 나왔죠? 분묘기지권. 분묘기지권을 시효 취득하죠? 이 분묘기지권이 뭐죠? 법정지상권이죠? 법정지상권 이렇게. 그래서 법정지상권은 등기를 한다 안 한다? 등기를 요하지 아니한다 이렇게. 그래서 등기를 요하지 않는다 이렇게. 자, 분묘기지권의 취득이죠? 취득은 뭐 없이? 등기 없이. 지금 봐봐. 분묘기지권이 다른 시험에 안 나왔단 말이죠. 이십칠 회, 이십이 회, 이십사 회, 이십칠 회. 희한하게 우리 시험에만 나오고 다른 시험에 나온 적이 없어. 그러면 이 분묘기지권이라는 것이 뭐다? 관습상 법정 지상권의 일종이다. 근데 이 법정 지상 분묘기지권도 지료를 지급을 해야 된다, 안 해야 된다? 해야 된다. 언제부터 지료를 지급한다? 분묘기지권을 취득하면 지료 지급 의무가 있어. 언제부터 지료를 의무 지급한다? 어? 토지 소유자가 청구할 때부터. 토지 소유자가 청구한 때부터. 알겠죠?
칠십이 번 법정갱신이죠. 건물 전세권 법정. 법정이란 말이 법률의 규정이죠. 등기한다 안 한다? 등기를 유하지 아니한다. 등기를 유하지 아니한다. 법률의 규정을 바로 법정이라죠. 법정. 똑같은 말이에요. 법정갱신이나 법률의 규정이나 같은 말이다. 이런 말이에요. 칠십삼 번이요. 건물 전세권이 또 나왔네. 법정, 법정. 등기한다 안 한다? 등기 없이도, 등기 없이도. 알겠죠? 법정갱신은 그것은 효력이 있다. 알겠죠? 칠십사 번 법정 저당권이죠. 이런 법정 저당권은요, 저당권에 있는 것이 아니고 임대차 있어요. 임대차. 임대차요. 임대차에서요, 토지를 임차한 을이, 토지를 갑의 토지의 임대인이에요. 갑의 토지를 임차한 을, 임차인이에요. 이 임차인이요, 여기다 건물을 지었어. 을이. 건물을 짓고 나서 여기 이 년 이상, 이 년 이상 차임, 차임을요, 차임을 지급하지 않아. 차임을요. 알겠죠? 그런 경우는 어떻게 한다? 갑이요, 이 건물을, 이 건물을, 부동산을요, 뭘 한다? 압류를 해요. 압류. 압류를 딱 하잖아요. 그러면 이것은 뭐라고 본다? 그것은 저당권을 설정한 것으로 봐버리는 거예요. 그걸 법정 저당권이라고 그래요. 만약에요, 임대인이 임차인 소유 동산, 동산이나 과실을, 월세를 안 내서 동산이나 과실을 압류하죠? 그러면 질권을 설정한 것으로 봐. 그것을 법정 질권이라고 얘기하는 것이고요. 만약에 건물을 압류하죠. 건물, 건물을 압류하면 뭐로 본다? 법정 저당권으로 보는 것이에요. 그럼 법정이란 말이 있으면 법정 저당권이든 법정 질권이든 관계없이 등기를 한다 안 한다? 안 한다. 알겠죠? 법정은 등기 없이, 등기 없이 이렇게. 자요, 취소 해제 등 여기 봐봐. 취소 해제. 취소 해제하면 소급해서 무효가 되죠? 그러면 소유권은요, 등기 없이 누구에게 복귀한다? 매도인에게. 뭐 없이? 등기 없이. 증여계약이 뭐가 필요 없어. 취소죠? 소유권이 복귀하죠? 뭐 없이? 등기 없이. 등기 없이 복귀한다. 그래서 소유자가 누가 된다? 매도인이죠? 그럼 매수인 앞으로 되어 있는 등기는 현재 유효이다, 무효이다? 무효이다. 그러면 그 등기를 뭘 해야 된다? 말소를 해야 된다. 뭘 해야 된다? 말소, 말소를 해야 된다. 이렇게. 자, 칠십육 번요. 매매계약이 적법하게 또 뭐가 됐다? 취소, 취소. 또 취소가 됐네. 취소. 자, 그럼요. 매수인 명의의 등기가 뭐 되기 전에? 말소되기 전. 매수인 명의의 등기가 말소되기 전 매도인은 소유권을 회복하지 못한다. 오엑스? X죠. 취소가 되면은, 취소가 되면 소급해서 무효가 돼요.
소급해서 무효가 되니까 뭐가요? 소급해서 뭐가요? 여기 등기가요. 그래서 매수인 명의 등기 있죠? 매수인 명의의 등기는 뭐가 되고? 무효가 되고요. 그 다음에 소유권은요? 소유권은 뭐 없이? 소유권은 등기 없이요. 등기 없이. 등기는 무효가 되고 등기 없이도 매도인에게 복귀, 매도인에게 복귀한다 이 말이죠. 그래서 취소가 되면은 매수인 명의의 등기가 말소되기 전이라도 전이라도 매도인이 소유권을 회복한다. 알겠죠? 회복하지 못한다. 틀렸어. 그래서 무효 취소 해제가 되면은 매수인 명의의 등기는 무효가 되고요. 그래서 소유권은요, 등기 없이 누구에게 복귀한다? 매도인에게 복귀한다. 누구에게? 매도인에게 복귀한다. 이렇게. 자, 피담보 채권이 여기 봐봐. 담보물권이죠? 담보물권에서 채권은 주된 권리고요. 그 다음에 저당권 등은 무슨 권리다? 종된 권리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주된 권리인 피담보 채권이 소멸하죠. 그러면 당연히 말소 등기 없이 종된 권리도 당연히 뭐가 된다? 소멸하죠. 자, 그럼 여기 한번 봐봐요. 그럼요, 이걸 혹시 기억하는지 모르겠어요. 여기요, 뭐가 있다? 요역지가 있죠? 요역지가 있고 전세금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피담보 채권이 있고요. 여기 뭐가 있다? 전유 부분, 전적으로 소유하는 부분이죠. 아파트요. 아파트 삼백일 호 전유 부분이죠. 여기 요역지가 있으면 여기 뭐가 있다? 지역권이 있고요. 전세금이 있고 뭐가 있다? 전세권이 있고요. 피담보 채권이 있고 뭐가 있다? 저당권이 있고요. 전유 부분이 있고 뭐가 있다? 대지 사용권, 대지 사용권이 있다 이 말이죠. 이 대지 사용권을 무슨 권리라고 한다? 종된 권리라고 하고요. 전유 부분은 무슨 권리라고 한다? 주된 권리다 이렇게 얘기하죠. 알겠죠? 그럼 주된 권리, 종된 권리는 주된 권리하고 분리 양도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이게 중요하죠. 종된 권리는 주된 권리와 분리해서 양도할 수 없다. 됐죠? 자, 두 번째는요. 피담, 주된 권리인 피담보 채권이 소멸하죠? 그러면 이 종된 권리인 저당권은요, 뭐 없이요? 말소 등기 없이. 말소 등기 없이 백팔십칠 조죠? 어떻게 한다? 당연 소멸한다. 당연 소멸해요. 말소 등기 없이 당연히 소멸해. 자, 그 다음에요. 여기 전유 부분이죠? 전유 부분에 대한 저당권이죠? 전유 부분에 대한 저당권은 어디 미친다? 대지 사용권에 뭐 한다? 미친다. 이렇게 미친다. 대지 사용권에 미친다. 이렇게. 되게 간단한 거잖아요, 이게요. 자, 그래서 한번 보시면요. 피담보 채무의, 피담보 채무가 뭐죠? 주된 권리죠?
주된 권리가 변제가 되면 자동 소멸하죠? 그러면 저당권은 뭐 없이요? 등기 없이. 그래서 피담보 채무가 소멸하죠? 그럼 저당권, 어, 저당권은요, 주된 권리가 소멸하면 저당권은 종된 권리잖아요. 그러니까 종된 권리인 저당권은요, 뭐 없이요? 종된 권리는 뭐 없이? 등기 없이. 등기 없이 물권 변동의 효력이 생긴다. 자동으로 소멸한다. 이런 말이에요. 뭐 없이도 등기 없이, 등기 없이. 알겠죠? 이렇게. 용익물권이죠? 용익물권은 존속기간이 만료되죠? 용익물권은 시험에 뭐가 나온다? 지상권하고요, 전세권이 나올 거예요. 자, 지상권의 존속기간이 만료된다. 말소 등기 없이 당연 소멸. 전세권의 존속기간이 만료된다. 말소 등기 없이 당연 소멸. 이렇게. 아시겠죠? 그래서 존속기간 만료되죠? 여기 지상권이네요. 지상권은 용익물권이죠? 뭐 없이요? 등기야 틀렸어. 등기 없이, 등기 없이. 알겠죠? 당연 소멸한다. 이렇게. 그 다음에 칠십구 번 존속기간이 있는 지상권이죠? 존속기간이 있는 지상권 필요 없어요. 이 말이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지상권은 뭐 하면? 기간이 뭐가 되면? 만료가 되면 뭐 없이? 말소 등기 없이란 말이 중요한 거잖아요. 이게 지금. 지상권은 용익물권이죠? 그래서 지상권, 전세권은 뭐 없이? 등기 없이, 등기 없이. 알겠죠? 등기 없이. 이렇게. 자, 신축이죠? 건물이 신축하면 뭐가 된다? 신축. 등기한다, 안 한다? 안 하죠? 그래서 등기 없이 신축. 그래서 일도인 건물 중 구분된 건물 부분이 구조적 이용상 독립성을 갖추고 구분 행위로 인하여 구분 소유권 취득한 경우 그 부동산 물권은 뭐 없이? 등기 없이. 이러면 구분된 건물 부분이라는 것은 우리는 아파트를 얘기하는 거예요. 아파트의 경우는 옛날에는 등기를 해야 소유권을 취득한다고 했는데 이천십삼 년에 판례가 변경돼 가지고 아파트의 경우 물건이 건물이 완공이 되잖아요. 그럼 물리적으로 완공되고 뭐 없이도 등기 없이도 소유권을 취득한다고 그랬어. 알겠죠? 신축하고 똑같이 분양자도 수분양자도. 그래서 등기 없이 취득한다. 등기 없이 이렇게. 신축, 신축은 뭐 없이? 등기 없이. 이것도 시험에 지금 많이 나왔죠. 신축도. 지금 신축은 여기도 여기도 똑같죠. 이십오 에도. 그래서 이십이, 이십사, 이십오 이렇게. 또 신축 삼십일에 작년에 나왔죠? 신축이 또 나왔단 말이죠. 신축 등기한다 안 한다? 안 한다. 등기를 필요로 하지 않는다. 이런 말이에요. 아시겠죠? 팔십삼 번 을의 토지 위에 갑이 무단으로 건물을 완성시켰으나, 무단으로 완성이죠. 필요 없어. 무단이고 뭐고 건물을 무단으로 건물을 완성했다는 말은 다른 말로 뭘 했다? 신축했다. 신축은 등기한다 못 한다? 등기 없이도 소유권이 뭐한다? 갑에게 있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불법 건물이고 뭐고 필요 없다고 그랬어. 신축은 뭐 없이? 등기 없이, 등기 없이 소유권이 누구한테 있다? 신축자에게 있다. 이런 말이죠.
자, 기타 보면, 아, 이것은요, 우리가 좀 달라요. 봐봐. 여기 보면 이제 갑이라고 하는 사람이요, 이걸 출연자라고 그래요. 이 재산을 출연해가지고 이 사람이요, 일, 이 번 뭐죠? 재단법인이요. 재단법인을 만들고 싶어요. 이 사람은 법인을. 자기 법인 만들고 싶어요. 그래서 뭐냐면 불우이웃돕기를 하고 싶다 이 말이죠. 응? 그런데요, 이 갑이라는 사람이 그렇게 했단 말이죠. 그래서 재단법인 이제 등기를 해. 이때의 등기는 건물에 대한 등기가 아니고 법인이 되려면 법인 설립 등기를 해야 돼요. 그러면 법인 설립 등기하면 갑하고 을사에서는 이, 이 재산은요, 백팔십칠 조. 백팔십칠 조는 등기한다 안 한다? 등기 없이, 등기 없이요, 법인 소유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아직 그러면 갑이 을한테 아직 등기를 안 해줬잖아요. 그러니까 이 갑이라는 사람이 가만히 있다 보니까요, 어, 법인을 만들고 했는데 이게 보니까 너무 또 아깝다는 생각이 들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 재산을 팔고 싶어. 그래서 이 갑이요, 이것을 먼저 법인을 만들어 놓고 병한테 처분한 거예요. 병한테 처분한 거 병한테 등기를 딱 해줘버려. 등기를. 여기는 아직 등기 안 했는데. 그러면 을하고 병 사이에서는 누가 소유자냐 이 말이죠. 이때는요, 백팔십육 조. 백팔십육 조에서 먼저 등기한 사람, 먼저 등기한 사람이 소유자예요. 그러니까요, 갑이요, 자기 재산을 내가지고 장학재단을 만들기로 했단 말이죠. 그런데 갑이라는 사람이 마음이 변해서 그 재산을 병에게 처분하고 병한테 등기해주죠. 그럼 누가 소유권을 취득한다? 병이 소유권을 취득한다. 이런 말이에요. 무슨 알겠죠? 누가 소유권 취득해? 병. 그래서 여러분 항상 이 재단법이란 말이 나오면 봐봐. 출연자와 법인 사이. 출연자와 법인 사이는 몇 조다? 백팔십칠 조다. 법인하고 제삼자 간에는 몇 조다? 백팔십육 조. 판례가 참 특이하게. 아니, 우리나라는 다 등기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그런데요, 출연자고 법인 사이는 등기가 없어도 되지만, 그 다음에 법인하고 제삼자 간에는 뭐가 있어야 된다? 등기가 있어야 된다. 등기가, 등기가 있어야 된다. 이렇게 얘기했단 말이죠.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뭘 묻는지를 봐야죠. 이제 뭘 묻는지, 누구하고 누구 사이. 출연자, 출연자와 법인이야. 출연자와 법인. 등기한다, 안 한다? 안 한다. 그래서 등기 없이 이렇게. 그런데 만약에요, 법인과 제삼자, 법인과 제삼자 간, 제삼자 간에는요, 법인과 제삼자 간에는 뭐가 한다? 등기를 해야 돼. 등기 백팔십육 조다. 이렇게 백팔십육 조 등기를 해야 돼. 알겠죠? 여기는 등기한다, 안 한다? 출연자 법인은 등기한다, 안 한다? 아니지만 법인하고 제삼자 간에는 뭐가 있어야 돼? 등기가 있어야 돼. 등기 이렇게. 혼동. 혼동은요 뭐냐? 써 거기다가 혼동은 사건이에요. 우리가 혼동은 여러분 민법 총칙에서 보면 사건이라고, 우리가, 우리가 보면 법률 사실에 보면은 용태와 사건이라고 하는 것이 있잖아요. 용태와 사건. 그런데 혼동은 사건에 속하는 거예요. 사건은 등기한다, 안 한다? 안 하죠. 인간의 정신작용과 관계가 없기 때문에요.
그래서 우리가 용태는 인간의 정신작용과 관계가 있죠. 사건은 정신작용과 관계가 있다 없다? 없죠. 그래서 뭐를 하지 않는다? 등기를 하지 않는다 이 말이죠. 등기. 등기 없이 물권 변동 효력이 생긴다. 됐죠? 재밌는 말이죠. 이러면요, 해제 조건이죠. 해제. 해제 조건은요, 해제 조건부로 하면은 그건 등기를 해야 돼요. 그런데 이 말이 아니고 해제 조건부 법률에 의해서 소유권 이전 등기가 종료됐어요. 그러니까 갑이요, 갑이 을한테요, 을한테 뭐를, 뭐를 했느냐? 두 사람이, 두 사람이 만약에요, 두 사람이 어, 갑이 을한테 이렇게 아파트를 증여하면서 을한테요, 장인이요, 장인, 장인이요, 사위예요. 사위한테 아파트를 주면서 나중에 우리 딸하고 이혼하면, 이혼, 어? 이혼하면은 아파트를 돌려달라고 그랬어. 어? 이혼을 해제 조건으로. 그냥 아파트를 주면서 너 나중에 우리 딸하고 이혼하면 돌려줘? 이렇게 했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 아파트가 아까우면요, 아파트 돌려주시면요, 와이프가 아무리 어? 악랄하게 말을 해도요, 참아야 돼, 안 참아야 돼? 참아야 되죠. 아주. 그런데요, 도저히 못 참는 경우가 있잖아요. 요즘 사람들한테는 못 참을 거예요. 알겠죠? 그럼 어떻게 한다? 자, 해제 조건 법률에 의해서 소유권 이전이니까 경료됐죠? 사위한테. 그런데 그 조건이 성취가 됐어. 이혼했다 이 말이죠. 그러면요, 이혼하면 해제 조건이 성취가 되죠? 그럼 조건이 성취한 때부터 효력이 소멸하잖아요. 그러니까요, 바로 그냥 등기 없이도 매도 장인한테 소유권이 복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조건 성취하면 소유권은 원래의 소유자에게 복귀한다. 중요한 것은 원래 소유자에게 뭐 없이요? 뭐 없이? 등기 없이. 등기 없이 복귀한다 이 말이에요. 당연히 복귀하는 거예요. 그것을 해제 조건이라고 그래요. 아시겠죠? 해제 조건이다. 이렇게.